안녕하세요. 키즈크리에이터 김지성입니다. 제가 또 토요일이네요. 영화관을 또 찾았습니다. 오! 오늘 볼 영화는 말모이라는 영화인데요. 요즘에 개봉한 영화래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오징어 하나 먹으면서 광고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일월 십칠일 대개봉. 자동차를 열여섯 대를 부셨네?
니들 존재 이유는 뭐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광고하고 있어요, 지금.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지금까지 이런 수사는 없었다. 왜 맛있어? 엄마.
네, 영화 끝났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고, 아, 우리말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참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와. 자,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